왜 거가 있어? 별빵이 달빵이 여가 있는데, 응? 건들지 말라고 했잖아. 어? 똘빵이 왔어? 똘빵. 어? 너 저 할머니 거기 있어. 왜 나와? 뭔 소리가 나가지고. 에헤이, 또 하루 못 봤다고 또 이제 난리가 없네, 이거. 응? 왜 이제 저거. 또 이제 이렇게 또 이제 오자마자 똘빵이 또 왜 어제는 안 왔어? 비가 와서 안 왔어? 응? 발라당 누워가지고. 사빵이는 왜 거리 들어가? 나오세요, 사빵이. 사빵이 왜 들어가? 어? 사빵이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어? 나와. 그 좁은 데를 왜 들어갔어? 전빵이 니는 이제, 응? 똘빵이하고 안 놀겠다고 이제 그러는 거야? 응? 인사만 하고, 응. 우리 설빵이하고 이제 둘이 노나보다 이제. 응? 응? 어디 갔어? 에헤, 저기 가서 물을 먹고 있네 지금. 응? 아주 키가 커가지고 이제 똘빵이, 예, 형아가 돼버렸어. 응? 아니, 이제 전빵이 설빵이하고 니하고 이제, 응? 에, 대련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대련 레슬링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설빵이가 순하다 보니까, 응? 예. 또 이렇게 똘빵이 니가 여기 와가지고, 이유가 뭐냐? 어? 비가 와서 어제는 안 왔고 오늘은 또 비가 안 오니까 얘가 또 살금살금 와가지고, 응? 아니, 아까 뭔 소리가 나가지고 그 할머니 그쪽에서 나오더라고. 전빵이가 막 달려가서 누군가 그랬더만은 안 오는 줄 알았더만은 이제 관심이 없어요. 저희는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각자 이렇게 이제 엄마가 이제 거리 갑니다. 살짝 도망가 버리네 이게. 엄마를 무서운 것 같아. 뭐라 하니까 또 우리 거리 들어가 또. 응? 저리 들어가 버렸어요. 네가 왜 그 검사를 해?
자, 이 정도 이제 똘빵이 이제 많이 먹었잖아요. 이제 똘빵이 보내자. 알았어요? 이제 없어. 네 개씩, 다섯 개, 네 개 먹은 것 같은데. 예, 이렇게 해서 똘빵이 이제 내려갑시다. 전부 내려갑시다. 옳지. 내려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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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은 내려오든가 말든가 똘빵이 보내야 돼. 이, 하나 더 줄게. 예. 얼른 가, 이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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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 얼른. 가, 얼른, 얼른 가. 가. 얼른 가라니까.
간식을 큰 거 달라고 저놈이 그런 것 같아. 안 돼. 너무 많이 먹었어요. 응, 얼른 가. 응, 얼른 가. 열 많이 줬어요. 아, 저 애가 귀가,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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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좌측 귀가 섰고, 우측 귀가 조금 꼬부라졌네. 예, 알았어. 확인했으니까 얼른 가. 또 내일은 또 어떻게 네가 올지 모르겠어요. 얼른 가. 가요. <laughs> 여러분들은 또 하나씩 주라고 그래? 에헤이, 그러자. 에이, 똘빵이도 줬으니까. 자, 엄마. 그 어디 갔어? 천빵이 어디 갔대? 응, 천빵이. 여가 뒤에가 있구나. 그래. 똘빵이 이제. 얼른 가. 예, 그래. 아, 똘빵이. 얼른 먹고 가. 가, 이제. 가.